내 팬이었어요?
뭐예요?
나 좋아했어요?
아니요.
아니라고 해야 되겠죠. 이해해요.
아, 진짜 아니라니까요.
알았어요. 아닌 걸로 해줄게요. 내 사진 더 잘 나온 것도 있는데.
아, 아, 이 사람이 진짜.
알았다니까요. 아닌 걸로 해준다잖아요.
내가 진짜 말 안 하려고 했는데
아유, 해도 괜찮아요.
원해요 팬이에요.
네?
원한다고요, 원해요를. 응. 두 사람이잖아요. 왜 본인이라고 확신해요.
그러게. 내가 왜 확신했지?
<laughs> 내가 좋아하길 바랐어요.
바란 게 아니라 팩트라고 착각했어요.
오해할 만했어요.
그러니까 좀 덜 쪽팔리네. 난 착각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
응.
아까 되게 떨렸겠어요.
왜요?
덕질하는 상대를 처음 만났잖아요. 거기다 스킨십도 있었고.
직접 닿진 않았잖아요.
아, 직접 안 닿으면 안 떨리는구나.
떨렸어요. 얼마나 떨렸는 줄 알아요. 어제 밤부터 떨렸어요.
해요, 좋은 애예요. 탁월한 덕질 인정.
Now I'm falling, falling in love, and I'm calling, calling
몇 살이에요? 아, 나이 물어보면 실례인가?
스물여섯. 우리 동갑이에요.
어쩐지 친근하더라. 우리 친구네? 말 놓을까?
좋아.
And I'm dreaming, dreaming of you.
이제 들어가야겠다.
아, 근데 여기 왜 왔어? 설마 날 찾은 거야?
너를 그리며
너 아까 되게 억울했지?
나의 온 세상으로
하지도 않았는데 했다고 오해받았잖아.
가득해. 떨리는 두 눈에 너를
어, 되게.
나도 그거 알거든.
영원히 담을 수 있을까.
그런 눈빛으로 볼 필요는 없어. 근데 왜 넌 단독 사진이 아니라 같이 나온 사진으로 덕질하냐? 헷갈리게.
하고 많은 스타 놔두고 왜 사혜준을 좋아하는지 오늘 확실히 알았다. 그는 특별한 공감 능력을 갖고 있다.
다들 어디 갔어?
밖에.
넌 왜 여기 있어?
난 일하러 가야 돼.
아까 왜 얘기 안 했어?
그때 얘기하면 분위기 안 좋아지잖아. 내가 뭐라고.
너 뭐거든? 샵 다시 가야 돼?
아니, 나 메이크업 버스킹해. 개인적으로 짬짬이.
너 되게 열심히 사는구나. 보통 내 팬들이 그런데.
네 팬들이 괜찮긴 해.
인정 잘하는 거 보니까 해요 팬 맞네.
해요랑 아직도 친한가 봐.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쭉. 그런 거 되게 어렵지 않아?
해요랑 나랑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인 것도 알아?
같은 동네 다른 느낌인 것도 알아.
해요 팬이라면서 나도 같이 판 거야? 대답하기 싫다. 하긴 내가 뭐라고?
너 뭐거든?
왜 소리를 질러? 네가 그러니까 진짜 내가 뭐가 아닌 것 같잖아.
그러네. 내가 왜 그랬지?
그걸 나한테 물으면 어떡하니? 네 마음인데.
물은 거 아니고 혼잣말이고 생각해보니까 뭐라니라는 말은 자신을 비하하는 말이잖아. 누가 됐든 그런 말 쓰는 게 싫어. 그래서 내가 강력하게 어필한 거지.
네가 먼저 썼어. 난 네가 무안하지 않게 리액션한 거야.
너 억울한 건 못 참는 성격이구나.
어떻게 알았어?
지금 무안당하면서 알았지?
고마워.
이제 줘.
버스 타는 데까지 가줄게. 무거워.
괜찮아. 맨날 듣는 거야.
넌 내가 되게 독립적이다.
기댈 데가 없어서 그래.
의외다. 기댈 데 많이 가진 줄 알았어. 해요 팬이라 그래서.
왜?
보통 자신하고 비슷한 사람한테 끌리지 않냐? 난 그렇거든. 안 갈 거야? 간다, 가. 나중에 보자.
나중에 어떻게 봐? 그런 의례적인 인사 좋지 않아.
핸드폰 줘봐.
우리 샵에 와. 내가 연예인 디씨 해줄게.
근데 넌 덕질을 참 쿨하게 한다. 보통 이럴 땐 일 집어치고 따라가지 않냐?
그럼 생활이 망가지잖아. 내 일상이 단단해야 누군가를 안정되게 지지할 수 있잖아.
너 안정 좋아해서 안정하냐?
아니, 뭐든 안정해서 안정화야.
너 한마디도 안 진다.
한마디를 지면 열마디를 져서 한마디를 안 져.
너 어디 가서 지고 살진 않겠다.
계속 지고 살아. 회사 간두고 나서 더 많이 지고 살아.
그래서 그걸 처음 보는 나한테 푸는 거야?
너 팩폭이구나.
직설적이란 말은 듣지 내가.
상상했던 거랑 다르네.
뭘 봐?
그냥 봐.
언제까지 그냥 볼 거야?
네가 갈 때까지.
그럼 가야겠다. 부담스러워서.
사람하고 말했는데 왜 인형하고 말한 기분이 들지?
뭐 먹어? 우리 들었어?
안정아, 정신 차려. 사회주의 이제 현실이야.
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제가 가자고 강령 밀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 안정아 씨가 친구거든요.
아, 우리 안 선생하고 친구시구나.
참고로 얘 친구는 제 친구입니다.
아,
연예인 대시해준 데서 데려왔어.
둘이 되게 친해 보인다. 패션쇼 전에도 만난 적 있었어?
아니, 얘가 친화력 갑이야. 네 팬이다?
뭐? 아 진짜? 그거 왜 이제 말해? 아, 내 팬이었어?
아, 아니야.
아니, 괜찮아 말해도 너무 샤이하다.
너 입이 되게 싸다.
너 좀 그렇다. 싸다고 할 만큼 우리가 친하냐?
어, 미안해.
야, 놀랬다. 너 무슨 농담을 진담처럼 하냐?
<laughs> 아, 요즘 내 연기가 늘지 않니? 놀랐어?
<laughs> 왜 그래?
미안.
아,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? 저도 같이 웃어요.
아, 그럼 가시죠. 제가 웃겨드릴게요. 넌 정아한테 해라.
나 샴푸하고 싶어.
이쪽으로 와. 잠깐만 앉아있으면 스텝 올 거야.
나 부담스러워하지 마. 팬이라고 날 어렵게 대하지도 말고.
나 네 팬 진짜 아니야.
아, 사람 무한하게 뭘 계속 아니라고 해.
와, 고구마 백 개 먹은 것 같네.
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네가 홍길동이냐?
혜준이 팬이야.
에?
아, 그날 쪽팔려서 말을 못했어. 알잖아, 상황.
나한테 쪽 안 팔리고?
어, 안 팔려.
얘 웃기네?
혜준이한테 비밀로 해줘. 응?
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원해요니까. 원해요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이다. 그를 아는 모델들 사이에서는 그를
아, 됐어, 그만해. 너 나도 팔냐?
마음이 약해서 남의 부탁을 잘 들어준다.
알았어. 알았다.
기다려. 어. <laughs> 어디 갈 건데?
화장실.
아, 이쪽으로 가면 돼. 응.
좋으냐? 헤어 보니까?
남의 연애사엔 끼는 게 아닙니다, 손님.
너 메이크업만 할 줄 알아?
아니, 뭐 손으로 하는 거 흉내는 다 내.
머리도 자를 줄 아냐?
음, 바리깡 정도는 할 수 있지? 군인과 칠 세 미만 아가들?
우리 이틀 후에 본 촬영이야. 그때 나와.
아레나 와보라 그랬지.
어. 진주쌤한테 이겨. 한 번은 이겨야 되지 않겠냐? 이렇게 밀어주는데 지면 너 바보.
진다니까 맨날 지는 줄 아나 봐. 이번엔 이길 거야.
수많은 생각, 많은 감정 그 속에 매일 서 있어.
설명할 수 없지만 안에서부터 뭔가가 치미는 그거. 그게 뭔지 알았다. 너는 너대로, 나는 나대로 멋지다.
네가 왜 오디션에 떨어졌는지 알아? 감독이 처음엔 널 더 밀었었는데 해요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가 너보다 훨씬 더 많아서 뽑았대. 인지도에서 밀린 거야, 실력에서 밀린 게 아니라.
비교하며 경쟁하지 않는 걸 좋은 성품이라고 속였다. 이제 후련하다.
어딘가 다른 Oh, what if make it all.
다 끝난 거야?
뭐야? 연락도 없이 막 오는 거야?
해야 할 일이 생겼어.
여기서?
머리 좀 잘라줄래? 바리깡으로.
뭐야, 칠 세 미만 아가들로 돌아가고 싶은 거야?
군대 가.